여기 이제 칠백 미터 왔습니다. 중산리에서 칠백 미터. 법계사 이 점 칠 킬로미터, 로타리 이 점 육 킬로미터, 장터목 대피소 사 점 오 킬로미터. 칠백 미터 왔구나.
물소리 요란해요. 허허. 이 나무는 <laughs> 왜 이래? 왜 이렇게 이게 어 뭐라 버, 버섯나무? <coughs> 버섯나무인가 뭐 그건데, 어? 아이고야, 나무가지들이. 야, 요 나무도 <laughs> 야, 이게 어떻게 <clears throat> 이렇게 도리에 도리에 이렇게 이렇게 자라냐? 그냥 또 덩쿨 나무가 많고.
꼭 숯불에서
음, 아직까지 여기 단풍나무 잎이 아직 안 떨어지고 있어. 하하하, 단풍나무 오래 간다. 어? 아직도 안 떨어지고 있어. 겨울 내에 버티고 지금 삼월인데 오늘이 삼월 팔일입니다. 삼월 팔일 토요일, 어, 지리산 중산리에서 천왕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출발부터 <laughs> 저기 끝날 때까지 다 영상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배터리를 일곱 개 가져왔어요. 배터리 일곱 개. 그러면 다 찍을 수 있겠지. 이야, 이 돌이 동그랗게 생겼다. 음흠. 사람들은 산이 좋아서 등산을 하고, 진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산을 이렇게 걷는다는 게 얼마나 좋아. <laughs> 음, 조용히 생각하면서 사색에 잠기면서 인생도 한번 되돌아보고 이렇게 물소리도 들으면서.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아주 물소리, 물소리, 물소리가 아주 기쁩니다. 물소리가 이뻐요. 아, 해가 여기 있는데 구름을 헤치고 뜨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런 오솔길을 걸어갑니다. 이런 오솔길. 음, 인생은 나그네 길 왔다가 가는 <laughs> 그 노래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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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 좀 배워야 되겠다. 나그네 길. 오, 봄이 됐다고. 이제 개구리 알도 있을 텐데. <laughs> 개구리가 갱집에서 벌써 이제 깨어가지고 알도 놓고, 어, 아, 에? 어디야? 어디 있어? 안 보이? 에? 아이고, 에? 해가 조금 비쳤었는데.
안녕하세요. 어이구, 벌써 내려와요? 어, 새벽, 새벽에 갔어요?
아, 어제
얼른 갔다 오세요.
에?
아, 기가 막혀요. 여기 산 끝이
어디, 어디? 어디, 어디가 좋아요? 어디? 어디? 천왕봉? 천왕봉?
예.
천왕봉 좋다고? 내가 그 눈도 없을 텐데.
눈이 엄청 있어요.
예?
눈이 엄청 있어요.
눈이 엄청 있어요?
예.
아, 예.
밑에 여기 보면 눈꽃이 아주
아, 아, 새벽에 추워서 그랬나 보다.
아, 지금도 있습니다.
상고대가 있다 이거죠? 어. <laughs> 위에 엄청나게 이쁘다고. 하하. 위에 여기 어디 미끄러지는 데가 있어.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어디가 미끄러지더라? <laughs> 아, 내가 저번에 한번 여기 미끄러졌어. 음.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요? 갔다가 다시 내려오세요?
예, 갔다가.
저, 저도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아, 그래요? 저희 순천에 샀습니다.
순천?
네네.
매화 피고 있어요, 순천에?
네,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저기, 매화축제 어제부터인가 한 것 같은데.
매화, 그리고 어제부터 했을까요, 축제? 그게 좀 피었어요, 꽃이?
예, 잘 모르겠어요. 워낙
뉴스에는 안, 안 폈다고 그런 것 같은데.
뉴스에는? 가봐야 알지, 뭐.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잘 안 가요.
예.
워낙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나 오늘 밤에 갈 건데.
아, 오늘 밤에는 괜찮겠다. 거기는 괜찮죠, 오늘 밤에.
잠깐, 잠깐, 잠깐만.
예.
내 유튜브를 지금 찍고 있는데, 구독을 좀 해주세요.
아, 그래요?
구독, 유튜브 주소가 삼성테크노글라스.
아, 예, 예. 아, 그래요?
특수유리 필요하면 저 연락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포철에 만약에 다닌다 그러면은 거기 저 열에 아주 강한 유리가 필요해요.
네.
그 저 투시창 있잖아요.
네네.
그 샘물 녹아서 내려오는데 그 카메라로 찍어야 되거든.
어,
그 카메라 앞에 열을 방지하는 저 유리가 있어요.
네.
커 석영유리라고.
네네.
그걸 우리가 저 광양제철소에 공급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냥 제철소예요.
그, 예?
제철소에 광양.
제철소에 그 거기 저 우리 그 그하고 포, 포항 포항에 있는 제철소하고
음.
그, 그, <laughs> 그런 거 만드는 회사예요, 유리가. 특수 유리 만드는. 그래서 제가 대표 이사인데요. 요 주말 되면 이제 유튜브를 찍네요.
아, 이렇게 산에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좋은 데 있으면 올라가시고 그래.
어, 유튜브를 찍는데 이제 열흘 전부터 돈이 들어오네. 하루에 천 원씩 들어오네.
아, 구독자들 이제 구독.
<laughs> 구독자가 천 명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사만 팔천 원 벌어놨습니다.
아이고.
<laughs> 이달에 십만 원 벌 것 같아.
아, 그.
아, 축하드려요.
그 자고, 자고 일어나면 돈이 들어와 있네. 그거 신기하더라고.
저, 저도 이따가 집에 가가지고 구독할게요.
그, 저, 이제 광고 그 보는, 나오면 한 오 초 보잖아요. 그러면 오십 원씩 들어오는 거야. <laughs> 그게 저기 뭐야, 광고주가 이제 돈을 천 원을 내잖아요. 그러면 구글에서, 유튜브에서 삼백 원 가져가고 칠백 원을 나한테 줘.
그래도 짭짤하네.
이게, 그 삼 대 칠로 나눠 가자. 이게, 그거 유튜브가 그걸로 도, 돈을 벌어.
사장님은 뭐 회사 사장님이시니까 또 그런 걸로 갖고 하는 것은 뭐 깜짝이죠.
에, 아니, 내가 저 회사에서 돈도 많이 받, 월급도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게 한 달에 하루에 천 원씩 챙기니까 공, 공돈 같아. 뭐, 뭐, 이, 돈이 이렇게, 이렇게도 버나? <laughs>
구독자들 저기 늘리면 그런 거죠.
그, 그, 이제 돈 많고 적고를 떠나서, 아니, 내 이제 실력으로 이제 돈을 벌잖아요. 유튜브 <laughs> 명함 돌리가 구독자 늘리가지고.
기분이 좋겠어요.
아, 예?
기분이 좋겠어요.
어, 기분이 좋아요. 돈 버는 사람 봤어요? 유튜브로? 아, <laughs>
사장님은 더군다나 자기 유튜브로 와서 널리 봐준 것이 어디예요?
예?
자기 유튜브를 널리 봐준 거에 대해서 그것도 기분 좋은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예, 예, 좋죠, 좋죠.
어, 돈을 떠나가지고.
예, 예, 돈을 떠나가지고. 이제 더 좋은 거는 나는 이제 인생을 기록을 하기로 했거든요. 이 기록을 해, 기록을 해놨다는 그 사실이 중요해요. 일기 쓰듯이.
지금도 찍고 있나요?
예.
아,
<laughs> 지금, 지금 저 뒷모습 찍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이야기하는, 이제 얼굴은 초상권 때문에 안 되고, 목소리는 이제 들어가요. 누군지 몰라. <laughs> 이게 얼굴 찍을 때는 이제 허락을 받아야 돼. 인터뷰 좀 합시다 해가지고.
여기, 여기를 자주 올라왔습니까, 이쪽으로?
저는 일 년에 스무 번, 지리산 스무 번, 설악산 스무 번.
여기를요?
산을 좋아하신 것 같네요.
아니, 이제 좋아하기도 하지만은, 이게 건강 지키기 위해서 또 유튜브를 찍으려고 그러면 산에 와야 되더라고. <laughs> 예, 한, 어, 한 다섯 가지 좋은 것 같아.
겸사겸사 돈도 건강도 챙기고.
<laughs> 저 서울에서요.
사장님 여기서 오셨어요? 와, 서울에 갔다 오라 그래.
<laughs> 집은 서울이고요. 우리 공장은 바늘공단 안산에.
안산에.
예.
거기 여기까지 알고
예.
사모님이랑 같이 다니시지?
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집사람은 또 교회에 다녀요. 그래서, 예?
일요일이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박 사, 이박 삼 일, 일박 이 일로 다니니까,
토요일날 일요일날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다니시구나.
예. 저는 금요일 날 퇴근을 산으로 합니다.
아,
<laughs>
아, 좋은 친구 같아요.
이제 오후 세 시 되면 회사에서 퇴근해요. 산으로 가버려요. 설악산으로, 지리산으로. 이렇게 이제 토요일, 일요일 노, 실컷 놀고 이제 집에 가요. 자주 와요?
아니요, 여기 천왕, 여기 천왕봉을 갔다가 저는 옛날에 한 번인가 왔었어요.
그럼 이거 오늘 처음이에요?
두 번째.
예?
두 번째구나.
두 번째? 하, 그,
거기 그 주차장에서 원래 그 버스 타고 올라가잖아요.
예, 예.
그 차를 놓쳐 가지고 지금 여기 힘들게 지금 올라간다고. 주차 타고 올라가면 삼십 분 다 뺏긴다 그러더라고.
저 밑에, 그러면 차를 저 밑에?
여기 주차장에다 서놔놨어요.
저 밑에 주차장?
예, 예, 밑에.
큰데, 큰데
큰데.
예, 예.
막 이렇게,
예. 요 위에는 자리가 없어요?
여기 위에요?
예.
아, 여기 위에도 자리가 차 다닙니까?
자, 요 위에도 주차장 있잖아요.
아, 그건 몰라요.
국립공원 주차장.
아, 그건 몰라요.
그거 몰라요?
예, 예.
아, 그게 뭐 육백 미터나 차이 나는데?
아, 그래요. 아, 블로그로 볼 때, 거기다 차를 대놓고, 버스로, 버스로 올라가라 그러더라고.
예. 예, 그래 올라가네? 버스로?
예, 예, 예.
그 블로그 이상한 블로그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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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법계사로
아니요, 저기 뭐 어디, 저기 그,
순두류.
그 어디, 경남 뭐 어디, 뭐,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예, 예.
가까이 가는 데도 있어요.
그, 그리 왔어요? 그리?
우리 가려고 온 건데 버스를 못 타고 가지고,
아, 그 버스를 놓쳤다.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저는요.
여기 오 다시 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게 뭔지 알아요?
어, 어디,
오 다시 이 앞에 오는 코스예요. 중산리에서 천왕봉까지 오 번 코스. 이는 오백 미터마다 있어요.
아, 아, 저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고?
일 킬로미터 왔다. 천왕봉에는 오 다시 십 번이 있어.
아, 십 분까지 이렇게 좀,
이제 여덟 개 남았어.
여덟 개, 아, 이제 알겠네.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이것만 보시면 돼요. 무조건 오백 미터마다 있어, 이게.
오가, 뭐, 오가 뭐라 그랬어요?
코스. 중산리에서 천왕봉까지 오 번 코스.
아, 이건 너무 좋았어요.
이 뒤에 이는 거리 오백 미터마다. 그러니까 이니까 일 킬로미터 왔죠, 그죠?
이게 저거 보고 혹시 이렇게 힘들거나 무슨 신고할 때, 예,
전환신고 그 거기를 있는 줄 알았으면 그거 아니구나.
조난신고가 아니고 거리를 이정표 말고 저거는 어떤 국립공원이랑 다 있어.
예, 있어요.
예, 예. 그 저는 예, 예.
그래도 저거 보고 얘기를 해주면 아무래도 도움이 되겠네.
어, 알지 바로. 그리고 우리가 뭘 알면은 겁이 안 나잖아요. 내려갈 때 올라갈 때 얼마 남았다 알잖아. 그 겁이 안 나지. 아, 조금만 가면 되네 이렇게. 사람들한테 얼마 남았어요 물어볼 필요 없어. 근데 차림이 우리 저 오리털 입었죠.
예.
하, 저거 안 좋은데. 왜 안 좋은지 알아요? 저게 물, 땀이 이제 흡수를 해가지고 무거워져. 이렇게 등산하는 사람들은 오리털 안 입어.
그러니까.
촬영을 갖다 많이 안 해보다 보니까.
아니, 집에
그 면으로 된 것도 안 입어.
아웃도어 있어요.
예?
아웃도어가 있다고요, 집에.
그건 알아요? 면으로 된 거 입으면 안 된다는 거?
예, 알아요.
내의도.
예. 한참 우리 막 등산 옷 유, 저 유행할 때 그런 옷이 있긴 있었는데, 지금 이게 있어요.
예. 예. 예.
해봐야 그런 간단하게 그냥 한남을 보시지.
예. 그 신발도 저기 바닥이 두꺼워야 돼. <laughs> 그래야 발바닥이 안 아파. 나중에 발바닥이 아파가지고 못 걸어.
산에는 자주 가는데, 저희들이
예. 그, 야, 낮은 산만.
예, 낮은 산만 가다 간다고 생각을 하니까 트레킹이나 이런 거
예. 예. 그렇지. 등산할 신을 살 이유도 없지. 이게 칼바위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부엌칼이죠. 부엌칼. 여기서 보면 부엌칼이고, 그쪽에서 보면은 장군도예요.
저번에 어떤 게 기억난다.
여, 여기서 보면 장군도.
어.
이순신 장군의 칼 끝 같아.